발표회를 마친 뒤 집에도 안 들리고 바로 공항으로. 단둘이 떠나는 첫 비행, 그리고 제주도 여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하가 어린이집에서 발표회를 하는 날이에요. 생애 첫 발표회인데 유하 준비 열심히 했어요?
네.
오늘 유하가 준비를 열심히 했다고 하니까요. 같이 가서 유하의 솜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출발!
출발! 유하 선생님 인사. 안녕하세요. 이곳이 오늘의 발표회장. 생각보다 규모가 컸어요. 잘할 수 있어요? 화이팅! 아빠랑 화이팅 하자. 얍! 하나, 둘, 셋, 화이팅! 유하 화이팅! 유하를 위해 예쁜 꽃도 준비했어요. 오늘은 제가 느낀 감정들을 토대로 언젠간 이 이야기를 이해할 미래의 유하에게 음성편지를 남겨놓으려고 해요. 조금 닭살 돋더라도 혹은 반말이 불편하시더라도 잘 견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샘이소 어린이집 발표회 컨셉은 바로 샘카이 캐슬입니다.
어머님,
We are tell you the truth.
저와 샘이소를 전적으로 믿어주시겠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먼저 시작된 형님반의 공연들. 준비를 어쩜 이리 잘했는지 유하의 순서가 기다려지면서 걱정도 됐습니다.
The youngest children on the stage. So the title are The Lion Sleeps Tonight and Chick Chick Chick. Please enjoy their performance. Thank you.
그럼 지금부터 음성편지 시작할게요. 유하야, 기다리는 내내 어쩌면 아빠가 더 떨렸을 거야. 선생님 손을 잡고 첫 번째로 나오는 유하를 보니 뒤뚱거리는 모습이 재밌기도 하면서 어찌나 자랑스럽던지 우리 딸 정말 많이 컸다는 생각이 들더라. 연이어 하품 연기를 하는 유하를 보는데 정말 졸린 건 아닌가 걱정이 될 정도로 완벽한 연기에 깜빡 속았어.
비록 박자를 피해서 뛰는 엇박자 점프였지만 아빠 눈엔 김연아 선수의 트리플 악셀보다 아름다웠지 뭐야. 유하가 이 이야기들을 이해하는 나이가 됐을 때면 김연아 선수는 교과서에나 나올 위인이 됐겠고, 아빠의 이 비유는 우리의 세대 차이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그런 표현이 되어 있겠지? 엉거주춤 엉성한 춤사위였지만 아빠에겐 매 순간이 소중했고 감사했어. 무대를 보는 그 짧은 순간 동안 신생아 때부터 걸음마도 못했던 유하의 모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 그리곤 이렇게 무대 위에서 당당히 서 있는 유하를 보니 가슴 속에서 울컥하는 그런 감정이 생기더라. 우리 딸 지금까지 건강하게 커줘서 정말 고맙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바르게만 자라줬으면 좋겠어. 근데 유하, 왜 혼자 거꾸로 돌았니? 그래, 뭐 거꾸로 뭐 어때? 유하 오늘 너무 수고했고 자랑스러웠어. 무대를 마치고 늠름하게 걸어나오는 유하를 보니 한 뼘 더 자란 것 같았어.
자, 우리 7세 아이들 이렇게 키워놓은 거 보니
아빠를 찾아 두리번거리는 유하를 보는 순간 아빠 여기 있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안 빼고 다 봤다고, 그리고 사랑한다고 목 놓아 외치고 싶었는데 정말 왈칵 눈물이 날 것 같아 말문이 막히더라. 아빠한테 이런 소중한 감동 줘서 너무 고마워.
매일 멋진 영리더입니다. 다시 한번.
유하야!
네, 어머님들께서는 조금 분주하지 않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유하 일로 와. 아빠. 유하 잘했어. 유하 가자.
자, 무대 왼쪽입니다. 입세 일반 무대 왼쪽으로 갈게요.
유하야. 유하 최고! 최고! 유하 정말 최고야.
유하야, 유하 오늘 최고로 잘했어요? 그럼 유하 이제 빠빠이 할까? 빠빠이. 유하 오늘 최고로 잘했어요. 최고! 최고!
이날 하늘에선 눈이 내렸어요. 2019년 2월 15일. 이날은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그럼 다음 이야기 제주도 편도 기대해주세요.